안녕하세요. 오늘은 요즘 헤드폰계에서 소문이 자자한 소니 더블유에이치 천 엑스 마크 포 제품을 언박싱 해보려 합니다. 짠! 어, 요렇게 케이스가 들어있고요. 저는 실버예요. 이게 블랙하고 실버가 있는데 저는 실버를 택했습니다. 우와! 엄청 예뻐요. 우와, 어머, 엄청 부드러워요. 엄청 가벼워요. 너무 신기하다. 제가 기억하는 헤드폰은 <laughs> 너무 옛날인가? 엄청 가벼워요. 그리고 여기가 엄청 부드럽네요. 보시면 여기도 엄청 부드러워요. 폭신폭신한 거 보이시죠? 일단 요거까지는 마음에 굉장히 드네요. 저는 사실 노이즈 cancelling이 되는 헤드폰이 꼭 필요한 게, 저는 강의 준비를 하잖아요. 수업 준비를 해야 돼서 엄청 집중해서 문제를 풀고 또 문제를 선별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시끄러우면 사실 일을 못해요, 저는. 그래서 항상 이어폰을 끼는데, 이어폰은 소리를 크게 해야 이제 주변 소음이 차단이 되니까. 근데 얘는 노이즈 cancelling이 되니까 작은 소리로도 주변 소음이 하나도 안 들린다고 하더라고요. 어머, 예쁘다. 와, 어머. 아, 지금 노래를 듣고 있었는데 음질 엄청 좋아요. 엄청 좋고, 어, 이게 노이즈 cancelling이 돼서 소리를 되게 작게 해도 바깥 소리 하나도 안 들려요. 근데 <laughs> 제가 지금 말을 시작했잖아요. 이걸 핸드폰이랑 연결을 해가지고 Speak to Chat이라는 기능을 활성화를 시켰어요. 근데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거 얘기하려고 말을 하는 순간 얘가 노래가 꺼지면서 지금 제 목소리가 제 귀에 들려요. 일로 들어와서 너무 신기하다. 얘가 제 목소리를 인식하는 거죠. 우와, 너무 신기하다. 이거 노래를 안 틀고 그냥 쓰고만 있어도요, 노이즈 캔슬링 다 돼요. 지금 어느 정도까지 다 되냐면요, 이 컴퓨터가 지금 돌아가고 있거든요. 소리가 좀 나요. 하나도 안 들려, 이게. 근데 지금 이제 제가 제 목소리 얘기하기 시작하니까 주변 소리도 좀 들리네요. 와, 너무 신기하다. 이것도 들려요, 지금 윙 돌아가는 소리도. 여러분들 안 들리시죠, 잘? 전 들리거든요. 일단은 제가 지금 이거 쓰고 한 1시간 정도 있었거든요.
귀가 안 아파요, 일단은. 안 아프고, 머리는 아예 안 아프고, 귀도 그냥 딱 안 아픈? 딱 그만큼? 그냥 되게 푹신해요. 되게 푹신한 거 하나 대고 있는 거? 진짜 제가 너무너무 좋은 거는 여기 오른쪽에서 모든 조절이 다 돼요. 이제 수학을 많이 풀고 공부를 하니까 강의 준비할 때 제가 아시다시피 새벽에 일어나잖아요. 한 세 시, 두 시, 세 시 이럴 때 일어나면 진짜 피곤해서 노래를 계속 들어요. 그러니까 귀에 엄청 안 좋은 거죠. 전 학생 때부터 그랬어요. 학생 때도 졸리면 노래 들어서 깨고 이랬어요. 이거는 작은 소리로도 어, 바깥 소리가 일단 다 차단이 되니까 청력 보호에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아, 진짜 좋아요. 그래서 얘를 노래가 나오고 있어요. 얘가 노래가 넘어가요. 이렇게 하면 노래가 전으로도 가요. 근데 더 좋은 건 소리가 커져요. 소리가 작아져요. 이렇게 하고 있으면 음악이 좀 작아지면서 제 목소리가 들려요. 진짜 너무 신기해. 어머. 제 항상 불만이, 아, 이 안에서 그냥 조절하고 싶다. 왜냐면 전 핸드폰으로도 계속 영상을 찍거나 뭔가 하고 있으니까 핸드폰으로 계속 조작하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근데 이 안에서 다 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꺼졌어요. 노래가 꺼졌어요, 지금. 와, 이게 그냥 빼면 노래가 꺼지거든요. 그리고 다시 쓰면 이제 노래를 들을 수 있고 이런 건데, 원래 빼도 계속 노래가 나오면 배터리는 배터리대로 닳고 배터리는 계속 닳고 노래는 노래대로 엄청 넘어가고 막 이러잖아요. 근데 그것도 딱 멈춰지고, 얘가 또 되게 좋은 게 십 분 충전하면 다섯 시간을 쓸 수 있대요. 제가 충전에 되게 민감한 사람인 거 아시죠, 요즘? <laughs> 테슬라 때문에. 근데 십 분 충전해서 다섯 시간을 사용할 수 있다? 근데 사실 일하면 시간 진짜 금방 가요. 우리 학생들도 알겠고 여러분들 일하, 일하시는 분들도 알겠지만 일할 때 시간이 진짜 빨리 가잖아요. 어, 이거 너무 좋아. 다섯 시간 저는 금방 써요. 저 그래서 이어폰이 맨날 뚜루루룩 하고 배터리 없다고 꺼지거든요. 근데 다섯 시간을 사용할 수 있다? 어, 너무 좋죠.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조금 더 며칠 써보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점심을 못 먹고 나와가지고 먹을 걸 챙겨왔어요. 짠! 오랜만이죠. 켈로그바를 챙겨왔습니다. 어차피 가는 길이 되게 막혀서 기어가고 있거든요. 도착하기 전에 먹어야지. 음, 맛있다. 짠. 오랜만에 먹어도 진짜 맛있는 켈로그바. 어, 이제 좀 조용해졌나? 아, 요즘은 집에 있는 시간이 워낙 기니까 이 생활소음들이 되게 스트레스를 받는데 이렇게 공사까지 하니까. 음, 근데 어쩔 수 없잖아요. 아파트에서 공사하는 거를 그냥 각자가, 어, 뭔가 이렇게 소음을 차단해야 될 것 같은데 저는 다행히도 정말 노이즈 캔슬링, <laughs> 노이즈 cancelling이 되는 헤드폰이 있어가지고 아, 너무 다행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학교 생활할 때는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일하니까 괜찮았는데 한 공간에서 계속 일을 해야 되니까 되게 빨리 지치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뭐 번아웃 증후군 이런 게 생기는 것 같은데 어, 좀 노래 들으면서 환기도 시키고 주변에 이런 소음들도 차단하면서 집중력도 높이고 그러기 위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이런 시기에 이런 집중 아이템이 있어서 전 정말 다행이네요. 사실 헤드폰, 이어폰 이런 것들이 밖에 다닐 때 사람들의 소리를 피하기 위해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 저도 그랬었는데 요즘은 재택근무도 많고 또 학생들도 거의 집에서 공부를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꼭 노래를 듣지 않아도 노이즈 캔슬링 기능만을 사용할 수도 있다는 것도 그렇고, 노래를 듣는 것도 주변 소음을 차단하기 위한 그런 큰 소리의 음을 듣는 게 아니라 작은 소리로도 충분히 주변 소음을 차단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청력을 보호할 수 있다는 거, 저는 그것도 진짜 크게 생각하거든요.
네, 그래서 사실 저는 불편함 없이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이고요. 혹시 헤드폰을 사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신다면 뭐 워낙 유명하기도 하지만 제가 써본 결과 저는 완전 강추하는 제품입니다. 음, 혹시 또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제가 막 전문적인 거는 모르지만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막 이것저것 시험해보고 또 알려드릴게요. 좋은 것 같은데요? 저는 이제 또 일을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음 브이로그에서 또 만나요. 안녕.